우리 오정태티비에는 밀리터리 건담 좋아하는 분들이 주류를 이루고 있지만 그래도 이거 피규어도 은근히 멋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정태TV 오정태입니다. 정말 자고 일어나자마자 씻지도 않고 어제 오전에 용산 아이파크 육 층 국내 최초 핫토이점이 입점을 했다는 소리를 듣고 제가 라이브를 켰는데, 라이브는 보셨죠? 예, 여러분들 좀 봐줘요. 그래서 제가 제품만 보고 왔겠습니까? 두 개 장만했습니다. <laughs> 먼저 토니스타크, 아, 메카테스트 버전입니다. 우리의 영원한 부자 형님이죠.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 형님이 아이언맨 영화에서 수염, 뭐 주름, 피부 톤까지 그대로 만들어진 피규어라고 합니다. 매장에서 저도 봤는데 아주 디테일하게 표현된 피규어예요. 이게 가격이 한 삼십만 원대고요. 자, 그리고 또 있습니다. 으아! 어벤져스 엔드게임 아이언맨 마크 팔십오 코스비. 자, 머리가 아주 큽니다. 아주 똑똑한 녀석이에요. 이게 코스비 버전인데 이게 뭐 한 십만 원대 하는데 근데 대형입니다. 대형 피규어. 저희 집에 이제 아이언맨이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그 버전으로 하나 있고, 작업실에서 작업하는 그 버전의 아이언맨에 또 이렇게 귀여운 코스비 버전의 아이언맨까지. 아! <laughs> 완벽합니다. 이제, 이제 완벽하게 모았어요. <laughs> 먼저 토니스타크, 스파크, 스타크, 토니스타크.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야, 어, 열었는데 또 있어. 야, 어, 이게 작업실, 어, 작업실 사진입니다. 야, 야, 부자 작업실은 달라. 오, 아우, 우리 부자 형님, 우리 부자 형님, 이 안에 있네. 오. 자, 이 작업실 판넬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어, 세워놓는 거지. 오, 작업실이야, 작업실. 와, 뭐 전선들이 이렇게, 와. 이야, 아이언맨이 아니라 토니스타크. 아, 판넬. 손 펴져 있는 거, 예, 손 펴져 있는 거 한 쌍. 건전지까지 들어있어요. 크, 역시 부자 형님. 건전지 넣어줬어. 와. 이야, 다리 보십시오. 이게 메탈릭 실버 색깔이래요. 아, 자, 하단에 이렇게 mechanic body. 아, 팔도 이렇게 메카닉입니다. 아, 자, 얼굴. 우와, 진짜 놀라지 마요. 진짜 살아있는 거예요.
살아있어. 와, 보십시오. 수염이랑, 와, 살아있어, 살아있어. 야, 어디서 물소리가 이게. 저희 아내가 저 이제 아침밥을 준비해주고 있습니다. 아, 우리 여보 고마워. 이런 전선들 있죠. 야, 이게 너무 디테일해. 자, 이런 가방, 와. 자, 뒤에 보시면 전선들 보이죠. 예. 이게 제가 기억에 이렇게 막 이렇게 공중에 떠가지고 막 작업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불이 들어온다 그랬는데, 불이 저 건전지가 있는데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 오, 불 켜졌어. 엘이디. 오, 야, 우리 부자 형님 살아있는 거야. 어. 앞으로 내밀어 봐요. 자, 손에 불이 들어왔습니다. 아, 양쪽 손에. 뿅, 뿅, 뿅. 자, 발에 불 들어왔죠. 제 작업실을 옮겼습니다. 하도 시끄럽다 그래서. 자, 만들면서 보니까 이런 가방, 어? 벨트, 그리고 무릎 보호대 이런 게 정말 디테일합니다. 그리고 얼굴까지 그 영화에서 바로 튀어나온 것 같죠, 우리 부자 형님. 어. 자, 이제 엔드게임으로 가봅시다. 우리 엔드게임. 와, 이거 머리가 커서 무거워. 야, 근데 진짜 크다. 아. <laughs> 우와, 이게 끝이야? <laughs> 자, 보이는 게 끝입니다. 예, 진짜 얼굴은 내 얼굴만 합니다. 엄청 큽니다. 팔, 다리는 엄청 짧고, 예. 자, 너무 귀여운 이 피규어는 관절이 안 움직입니다. 예. 관절이 아예 안 움직여요. 메탈 느낌 번쩍번쩍한 이 색깔이 끝내줍니다. 예. 어우, 이마 보십시오. 이마 넓은 거 봐. 아. 자, 이게 가면도, 가면도 안 벗겨져요. 예. 그런 건 없어요. 어. 진짜 무슨 볼링공만 해요. 볼링공. 진짜 대박이다. 귀엽죠? 예. 어, 굉장히 큽니다. 자, 우리 일 대 육 사이즈 토니스타크. 자, 이렇게 보십시오. 야, 진짜 비율 보십시오. 예. 네가 짱이다. <laughs> 부자요. 아니, 이런 스타일의 아이언맨 좀 개발 좀 해봐요. 오, 대박일 것 같은데.
뭐 적들 나타나면 다 받아버리지. 빡! 빡! 으아! 아이언맨! 자, 이 녀석이 불이 들어와요. 그러니까 지금 어두운 데서 제가 불 한번 켜볼게요. 아. 짜잔. 오. 말 좀 들어봐, 말. 오. 아, 멋져버려. 불 들어와버려. 이제 거치대, 거치를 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엔드게임 마크 팔십오도 어, 우리 딸이나 우리 아내가 정말 이뻐할 것 같아요. 아이언맨 전혀 다른 버전의 우리 피규어 두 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nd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 When I feel like this, I'm immortal.